어디 어디? 온다 온다. 천천히 천천히 오네.
소리 좋다. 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
좀 이렇게 앞으로 해. 중심을.
아빠, 내 지금 아빠 침대 이미 상봉에 뛰고 왔어.
응? 응.
지금 저기가 맨 첫 번째 칸인데 지금 저기 돌아서 가는 거야.
응. 응?
밖으로.
응. 왔다 갔다 하는 거잖아.
응.
이쪽 방향 왔다 저쪽 방향 왔다 하는 거야?
어, 객실을 바꾸는 거야. 운전실을 바꿔. 어. 수영 다는 것도 찍어. 오늘 리얼리티 수영 다는 것도 찍어버리고. 바이 바이.